안녕하세요. 이연주 선생님입니다. 벌써 선생님과 평면 도형을 공부한 지 네 번째 시간이 왔네요. 오늘은 특별히 준비물이 따로 필요한 게 있어서 먼저 안내를 할게요. 나머지는 지난 시간과 똑같고 오늘은 색종이 한 장, 그리고 가위, 풀 이렇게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색종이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집에서 빈 종이나 또는 전단지, 광고 종이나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종이도 가능하니까 한 장을 따로 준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풀었던 수학 익힘책 설명이 필요한 문제부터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준비물을 챙기고 있는 친구들은 잠시 동영상을 멈추었다가 준비물을 찾고 난 후에 다시 재생을 해주기 바랍니다. 첫 번째, 수학 익힘책 24쪽을 먼저 풀어볼 거예요. 아마 다 매겼을 텐데 선생님이 간단히 설명하고 문제를 넘어가도록 할게요. 24쪽 모두 폈나요? 3번 직각삼각자를 이용하여 점 니은을 꼭지점으로 하는 직각을 그려보세요 라는 문제였어요. 근데 선생님이 그때 직각삼각자가 없는 친구들은 무엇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 공책, 모서리 부분을 보면 이렇게 직각 모양이 네 군데가 있다고 했어요. 그걸 이렇게 대고 그리면 정확히 직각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니은이 꼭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를 그리고 마저 나머지 하나를 그려준다면 직각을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쉽게 여러분들이 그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 아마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25쪽에 있는 문제인데 아, 도대체 직각이 어디 있지? 하면서 조금 고민을 했을 텐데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책을 이렇게 대어보거나 직각삼각자를 대어보면 쉽게 찾을 수도 있어요. 또는 눈금이 보이시나요? 여기에 있는 이 눈금을 자세히 살펴보면 눈금이 서로 직각으로 만나는 부분들을 보면은 금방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많은 점들 중에 직각은 바로 각, 기역, 비읍, 디귿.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여기에서부터 각, 기역, 비읍, 디귿. 또는 반대로 각, 디귿, 비읍, 기역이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짠! 요거는 선생님이 준비한 직각삼각자예요. 정말로 직각이 맞는지 선생님이 한번 옮겨 볼게요. 요렇게 옮겨보면 딱 직각에 서로 만나죠. 이렇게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6번 문제입니다. 우리 작년에 2학년 때 시간을 배웠었어요. 그때 시각을 읽는 방법도 배웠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을 한번 볼게요. 1시와 7시 사이의 시각이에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힌트가 두 번째 있어요. 긴 바늘이 바로 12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그려줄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친구의 말을 잘 살펴보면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을 이루는 각이 직각이래요. 어? 선생님, 두 개 그릴 수 있는데요. 맞아요. 오른쪽으로 하나, 왼쪽으로 하나. 그런데 첫 번째 친구가 아주 큰 힌트가 될 거예요. 1시와 7시 사이였어요. 그렇죠. 그러면 9시가 아니라 바로 3시가 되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됐나요? 혹시 선생님 설명이 또 듣고 싶은 친구들은 앞으로 잠깐 넘어가서 한 번 더 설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수학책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38쪽을 펴주세요. 오늘 우리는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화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도영이와 슬기가 색종이를 가위로 자르고 있어요. 그쵸? 여러 가지 삼각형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삼각형들 중에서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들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어떤 삼각형이냐면 수많은 모양의 삼각형들 중에서 이렇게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바로 직각삼각형이라고 불러요. 삼각형에는 각이 몇 개가 있나요? 그렇죠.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중에 하나가 직각이면 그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잘 기억을 해두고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의 삼각형이 나와요. 어느 것이 직각삼각형인지 여러분들이 먼저 마음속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시간을 줄게요. 선생님 어떻게 찾아요? 하는 친구들은 앞에서 방금 우리가 같이 읽었던 것을 잘 생각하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삼각형의 각 중에 하나가 직각이면 된다고 했죠. 자, 살펴볼게요. 첫 번째 거. 그렇죠. O. 두 번째 거. 맞아요. 두 번째 거도 직각삼각형이에요. 세 번째 거는 땡! 아닙니다. 그러면 마지막 삼각형은? 네, 땡! 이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화면에 보면 선생님이 직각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직각을 가지고 있는 삼각형만 직각삼각형이라고 이름을 붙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친구가 이름을 잘못 부르면 기분이 나쁘죠. 우리 삼각형 친구들도 이름을 바로 불러주었을 때 친구들이 기뻐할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복습할게요. 직각삼각형은 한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이야기합니다. 화면을 보고 한 번 더 다시 따라 읽어볼게요. 시작! 직각인 삼각형은 한각이 직각인 삼각형. 짠! 자, 화면을 살펴보면 선생님이 색종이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 색종이를 선생님이 많이 많이 잘라버렸어요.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조금 간격을 띄워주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찾은 이 삼각형들에서 여러분들이 직각삼각형을 한번 찾아봐 줄래요? 직각삼각형 몇 개가 나오나요? 지금 막 이렇게 책을 대어보는 친구도 있고 눈으로 살펴보는 친구도 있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바로 3개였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직각 표시를 세 군데에 해보았습니다. 삼각형의 세각 중에 하나라도 직각이 보이면 그 친구는 직각삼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교과서 39쪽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도형판이 나와요. 여러분들 혹시 요거 해본 친구들은 기억날 텐데 고무줄로 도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도형판으로 만들 수가 없으니 여러분 선생님이 화면에다가 도형판을 하나 띄워 놓을 거예요. 그러면 손가락 연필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한번 그려봐 주면 됩니다. 자, 지금 손가락을 딱 펴서 한번 그려볼까요?
모두 그려보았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손가락 연필로 그린 삼각형을 밑에 교과서 39쪽 중간에 있는 점판에다가 한번 자를 대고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점을 이어서 삼각형을 만들되 반드시 각 하나가 직각이어야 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세 개 정도 그려보면 충분히 연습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직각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었다가 그림을 마저 그리고 다시 재생을 시키도록 합니다. 선생님도 시간을 더 많이 주고 싶은데 영상을 녹음해서 올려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요렇게 세 가지 직각삼각형을 그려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모양도 조금씩 다르고 크기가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린 삼각형이 진짜로 직각삼각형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살펴봐야 된다? 그렇죠. 한각이 직각인지 아닌지 그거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아래쪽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석이랑 칠교판이 나와요. 우리 작년에 칠교판 여러분들 모양 맞춰봤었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직각삼각형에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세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삼각형을 찾고 그 삼각형의 직각이 있나 없나 확인하면 되겠죠.
야, 열심히 동그라미를 하고 있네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짠! 왼쪽 방석에서는 직각삼각형 4개, 오른쪽 칠교판에서는 하나, 둘, 셋, 넷, 5개. 잘 찾았습니까? 오, 좋아요. 자, 그럼 짜잔! 오늘은 숨겨진 미션이 하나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준비물로 색종이 한 장, 가위, 풀 이야기했었죠. 자, 선생님처럼 여러분들도 색종이 한 장을 잘라서 직각삼각형 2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만든 직각삼각형은 교과서 38쪽에 중간에 비어있는 칸에다가 2개를 붙여주면 됩니다. 요거는 나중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면 그때 수학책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직각삼각형을 만들려면 그렇죠. 각 하나가 직각이어야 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선생님이 뒤에 문제 하나 준비했는데 그 문제 마저 살펴보고 여러분들이 미션을 수행하면 됩니다. 화면 한번 볼까요? 가나다라 4개의 삼각형이 나왔어요. 이 가운데에서 직각삼각형을 찾아서 기호로 써보세요. 자, 마음속에서 어느 건지 골라주세요. 직각이 있나 없나 살펴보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손가락으로 딱 가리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삼각형 어느 것인가요? 하나, 둘, 셋! 정답은 가와 다였습니다. 선생님, 가와 다 어디에 직각이 있어요? 궁금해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여기 가, 그리고 다에는 아래쪽에 직각, 맞죠?
이렇게 여러분들은 오늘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수학 익힘책 26쪽에서부터 27쪽을 풀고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수학 수업을 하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